여기 3번 픽에.
전 안 보여요.
안 보여?
거기요?
어씨. 나 잘못 봤나?
자꾸 그러면 안 돼요, 형님. 오. 뒷각인데 앞도 신경 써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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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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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두 명, 두 명.
있지?
예, 두 명. 두 명.
니한테 간다.
예. 형 쏴, 형 총 쏴, 형 총 쏴.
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, 세 마리. 지금 죽은 거잖아. 간다, 붙는다. 아씨. 아이샤.
거기서 왜 죽었어요, 왜?
<laughs> 맞았어요, 그치? 두 놈한테 다 당했다. 씨.